본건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가야동 오백사 다시 십사에 위치한 단독주택으로 일 차 삼억 구천구백구십이만 원, 이 차 이억 칠천구백구십사만 원이 연속 유찰되며 삼 차 최저가가 일억 구천오백구십육만 원으로 내려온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오, 오십이 점 구사 평이며 상대보호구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한 대지입니다. 본토지는 북동 방향으로 완만하게 내려가는 완경사지형으로 세장형 구조의 부지를 따라 단독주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천구백팔십삼 년 사용 승인을 받은 시멘트 블록조 슬래브 지붕 구조의 이 층 주택으로 일 층은 팔십삼 점 삼삼, 이십오 점 이일 평, 이 층은 칠십 점 영이, 이십일 점 일팔 평이며 전체 연면적은 백오십삼 점 삼오, 사십육 점 삼구 평입니다. 감정평가는 토지 삼억 육천구백이십오만 원, 건물 삼천육십칠만 원으로 산정되었습니다. 입지는 가야고등학교 북측 인근으로 주변에는 단독주택과 아파트, 근린생활시설이 혼재해 있어 생활 편의는 무난한 수준입니다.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교통 여건도 보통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전체적으로 오래된 단독주택이지만 토지 규모가 넉넉하고 주거시설이 밀집한 위치에 있어 입지 자체는 평균 이상으로 판단되는 물건입니다.